25년 경력 FBI 수사관 존 에버로 세계 최고의 행동 분석가인 그가 밝힌 남자가 사랑할 때 저절로 나오는 몸짓을 살펴보자. 1. 눈썹. 아기가 엄마를 볼 때처럼 좋아하는 사람을 볼 때 눈썹이 아치 모양이 된다.
저런, 영철은 영자 앞에서만 신생아가 되네요.
2. 손목 겨드랑이. 좋아하면 무의식적으로 손목과 겨드랑이를 노출한다. 싫어하면 그 반대다.
어허, 옥순한테 영철은
얼음.
3. 복부. 좋아하는 사람을 향해 복부와 어깨, 몸통이 돌아간다.
어이구, 한치의 오차 없이 영자죠?
4. 어깨. 한쪽 어깨를 들어 올리고 머리를 기울이면 호감의 신호다.
저 정도면 영철 어깨가 나가겠는데요?
5. 대리 접촉. 호감이 생기면 그 마음을 물건에 대신 쏟는다. 컵을 반복해 쓰다듬는 행동이 그 신호다.
저 자식 끼부리네.
결론이 나왔습니다.
쉿, 말 안 해도 알아요.
영철의 마음을 알고 혼자 있고 싶어진 옥순. 그때 옥순 앞에 나타난 영호.
옥순, 나 할 말이 있는데.
언어에 속지 말고 몸짓을 관찰하자. 우리에게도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지 모른다.